장미의 계절 5월. 이맘때면 장미를 보러 어디로 가야 할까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광주 근교 장성 평림댐 장미원은 36,885제곱미터로 조성된 규모에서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며 제작진을 유혹합니다. 2007년 12월 20일 공사를 마친 한국수사원공사가 평림댐을 조성하면서 장성군의 건의에 따라 명품 장미공원을 조성하였습니다. 군에서는 이 장미공원을 인근 주민과 군민, 관광객의 편안한 휴식 공간과 관광 자원의 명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평림댐 테마공원은 평림댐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며 넓은 주차장이 완비되어 가족 단위의 방문객이 마음 편히 주차할 수 있도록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미원을 비롯해 인공폭포가 흐르는 벽천과 잔디밭, 운동장, 주무대, 화장실 등의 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광주 근교 나들이 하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특히 5월과 6월에는 장미꽃이 가득 피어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빨강과 분홍, 살구, 노란색의 다양하고 곱디고운 장미를 보며 좋아하는 방문객을 보니 역시 꽃의 여왕, 장미의 계절이 맞는 듯 싶습니다. 물방울 모양의 조형물이 꽤나 인상적입니다. 내 안에 너라는 주제로 우뚝 서 있으면 이곳의 모든 장미를 모아 한 방울의 향수 이야기를 물방울에 투영하여 장미향이 장미밭을 품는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물방울 주변으로 장미꽃이 가득 피어올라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또한 어린이들 전용 수영장이 있어 여름이 되면 물놀이 하기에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원에 넓은 잔디밭이 조성되어 있어서 핫한 캠핑 장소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한쪽에 운동장이 있어 여럿이 방문해도 좋고 고인돌을 볼 수 있어 아이들과 함께 가면 자연스레 체험학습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고인돌은 평림댐 건설공사로 인해 수몰되는 지역을 목포대학교 박물관에서 발굴하여 복원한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전남 장성군 상계면에 있는 평림댐 아래 장미공원입니다. 장성에 있는 댐은 담양, 영광, 함평까지 이어가는 생활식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맑은 물 아래 장미공원이 있는데 그 장미공원에는 꽃이 약 140가지 종류가 있고요. 2만 그루 종류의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예쁜 거는 옐로우시티를 상징하는 노란색 장미가 많은 군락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코로나 끝나는 이쯤에 어디 갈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평림댐에 있는 장미공원 선택해서 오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장미공원에 오시면 폭포도 있고요. 체육시설도 있고요. 축구도 하고 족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차여져 있는 물 850만 톤을 보면서 마음껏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성 평림댐 장미공원은 광주에서 30분이면 갈 수 있는 가까운 곳으로 가족과 함께 가볼 만한 곳으로 추천드립니다. 또한 주차장 주변에는 유채 및 코스모스 군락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잔디구장과 농구장 등 체육시설과 편의시설, 파고라와 전망테크가 있어 계절에 맞게 방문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왔습니다. 우연치 않게 여기 장성으로 오게 됐는데요. 친구들과 같이 어디를 갈까 하고 망설이다가 평림댐으로 왔거든요. 근데 저희가 곡성만 많이 갔었지 가까운 평림댐이란 거 처음 와봤어요. 근데 지금 조성되고 있는데 예쁜 꽃들이 많이 있거든요. 광주에서 한 3, 40분 소요되고 있거든요. 여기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요즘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죠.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가지고 많은 광주 시민들이 와서 꽃구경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옐로우시티를 내세운 장성답게 특히 노란 장미를 볼 수 있는 장미공원에는 체리 메이딜란트 장미, 하이브리드 티 장미, 랜드스케이프 장미, 플로리분다 장미, 덩굴 장미, 멘티크 터치 장미, 미니어처 장미 등 총 130여 종 2만여 주의 장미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힐링의 명소 장성 평림댐 장미공원에서 광남일보 ITV가 전해드렸습니다.